오늘 궂은 날씨 속에도 대전과 세종, 충남 곳곳에서 촛불이 활활 타올랐습니다. 대전에서는 당초 만여 명가량 참석할 것으로 예상됐는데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삼만 인파가 몰려 바람불어도 끄떡없다며 열기를 더했습니다. 현장에 TJB 중계차가 나가 있습니다. 김세범 기자.
네, 저는 지금 대전 대덕대로 타임월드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서 보면은 시민들의 거리 행진이 마무리된 것처럼 보이는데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조금 전까지 많은 시민들은 이곳 대덕대로를 걸어서 가두 행진을 벌였다가 처음 집회 장소인 행사장으로 모여서 지금은 대부분의 시민들은 귀가를 했고 일부 시민들은 모여서 시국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궂은 날씨에도 정말 많은 시민들이 촛불을 들었습니다. 주최 측은 만여 명 정도가 참가할 것으로 내다봤지만 삼만여 명이 훌쩍 넘는 시민들이 참여한 것으로 추산을 했습니다. 경찰 추산은 오천오백 명 정도입니다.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를 촉구하며 철저한 검찰 수사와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을 규탄했습니다. 대전에서 팔십 년대 민주화 투쟁 이후 최대 규모로 열린 이번 집회에는 아이들을 데리고 함께 온 가족들도 꽤 많았고 수능을 마친 고삼 학생들도 상당수 참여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대덕대로 한쪽 차선을 통제한 가운데 집회 시작부터 가두행진까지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며 별다른 마찰도 빚지 않았습니다. 또 세종시에서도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세종호수공원에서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여 촛불 집회를 이어갔고 충남 아산과 서산에서도 집회가 열렸습니다. 집회 이후에는 시민들이 소그룹 단위로 모여 시국에 대한 토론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대덕대로에서 TJB 김세범입니다.